근데 어? 나의 비밀 정원. 이거 또 못 먹고 나 죽는다. <laughs> 나 비밀의 문 또 못 먹고 죽는다. <laughs> 여러분, 저 이거 못 먹고 죽어요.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나는 혼자지만 할 수 있다. 아까 터지는 거 있었는데. 이건 거의 그거야. <laughs> 힐템, 힐템. 내 근처에 있나 볼까요? 제 근처에는 비밀의 문 열 수 있는 곳이 없네요.
아, 진짜.
아, 열쇠 못 쓰겠다. 아, 어차피 가다 죽나. 여기 빨라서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봤어요? 잠깐만요. 한 번만 맵 보고 주변에 있나 볼게요. 여기 있다. 비밀의 문. 비밀의 문 갑니다. 여러분 지금. 저 비밀의 문 갈 거예요. 지금 문 열러. 비밀의 문 다 껴있다. 와, 여러분 저 처음으로 비밀의 문 갑니다. 살아서. 이렇게 사면으로 문이 되어 있고요. 제가 열쇠가 지금 있잖아요. 열쇠가 여기 있잖아요. 갑니다. F 누르면 여기에 지금 보면 DMR 8배율 스르륵 다 있음. 그리고 이거 응급지혈주사. 응급지혈주사가 <laughs> 기절한 팀원을 1초 만에 소생시킬 수 있다는데 전 팀원이 없잖아요. 이따가 버릴게요. 그리고 저는 DMR 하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카구에 여기 모신나강이 나오네요. 모신나강 나오고 카구 나오고 스크스 나오고 스크스에다 8배율 달게요. <laughs> 6배율로 바꿀게요. 8배율 너무 빡시거든요. 자, 이렇게 하고 문을 못 잠궈요. 열리면은 끝이에요. 맵에 맞나봐요. 일단 여기 하나 있고 이거 하나 있고 이렇게 네모칸, 네모 모양 있잖아요. 이렇게 네모 모양. 이게 비밀의 그거거든요. 그냥 맵 보고도 찾아갈 수 있어. 이제 비밀의 문을. 아, 드디어 열쇠 써봤다. <laughs> 총알 300발 뭐야 진짜. <laughs> 아, 나 총알 300발 뭐야. 와, 여기 까만 옷 입으면 안 보이겠다. 그죠? 완전 안 보이겠다. 까만 옷 입으면은. 까만 사람에다가 까만 옷 입으면 안 보이겠어. 와, 이거 소름 끼치는 존버존인데 완전히.
2 hours later.
아, 지혈대 버려야 되는데. 아무도 못 쓰게 지혈대 여기다 버리고. CRK. 사람이다. 저 능선 위에 사람 있었거든요. 보인다. 보신가요? 이건 죽어도 어쩔 수가 없어. 죽어도. <laughs> 3등이야, 3등.